지하수 여기다. 아, 아이씨, 비덕이네. 에헤. 꾀꾀. 저기가 그 뭐지? 지감 아니었으니까. 어이, 힘들죠? 뭐야 이거. 폭탄 잘 던지네. 하나 깔아주고. 헷. 헷. 좋아. 끌어주고. 끌까? 안 끄네? 어이, 미안해. 어? 어이씨, 저게 안 맞네.
나이스 아니네?
비늘 먹어야겠다. 아, 뭐야. 아, 이 자식이 왜 교수 여기에 있어. 아, 제발 손절 좀 해주세요. 정말 무섭네. 비켜요. <laughs> 비켜. 비켜. 아니, 비켜요. 저 아직 비늘 있어요. 비늘 있다고. 어이구. 아, 여기 근데 지감이잖아. 어이씨. 에헤헤. 나의 마지막 오르골을 여긴 설치 못하겠다. 아이, 죽어버렸다. 어떻게 지감 갈까? 지감 가려나? 안 가겠지? 아, 지감 안 간다.
에이, 안 됐네.
다행이다. 아깝다. 구하러 온 거 맞지? 아니네. 설치 못하겠다. 아, 진짜. 오. 헤헤헤. 지금이니? <laughs> 여기로 던지겠지? 그치? 아이, 정말. 꽤, 꽤. 소리는 귀엽지만 정말 살벌한 아이구나. 이번에 도움이 필요해요. 와주세요. 나 진짜 할 만큼 다 했어. 아드각도 이제 곧 나와.
죽어도 괜찮으니까.
아드 켜지니까 빨리 와줘, 빨리. 티베깅 한 번만 해주자. 그래도 할 만큼 했으니까. <laughs> 어? 씨. 나이스 그림. 맞잖아. 다행이다. 저를 따라오세요. 저를 따라오세요. 이거 완전 내가 캐리했어. 이겼다리. 아이, 잠깐만요.
아, 진짜. 야, 잠만. 이 폭탄 피하기 장인. 못 맞추지롱? 나가졌네. 다행이다. 교수 탈출할 수 있겠지?